화평의 식탁, The Table of Peace. 태양이 시나이 광야에 낮게 떠올랐습니다. 오늘 목자 오뎃은 가장 귀한 양을 성막으로 끌고 왔습니다. 그는 평안을 위한 예물, 즉 화목제를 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받은 복에 감사하고 완전한 화평을 나누기 위한 제사였습니다. 제사를 집례할 제사장 엘리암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엘리암은 먼저 오뎃이 가져온 흠없는 양을 확인했습니다. 오뎃은 양의 머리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는 자신의 평안과 소망을 이 예물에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의미였습니다. 그 후 오뎃은 직접 제물을 잡았고 엘리암은 놋제단 옆에서 피를 받아 들었습니다. 화목제의 피는 언약을 새롭게 하고 생명이 하나님께 속했음을 고백하는 중요한 징표였습니다. 엘리암은 그 피를 놋 제단 사방에 뿌려 거룩하게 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기름을 바치는 순서였습니다. 엘리암은 정결한 칼로 내장을 덮은 모든 기름, 신장, 간꺼풀, 창자 위의 기름을 섬세하게 떼어냈습니다. 성경은 이 기름을 여호와의 음식이라고 불렀는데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입니다. 엘리암은 놋제단 위에 번제물 위에 기름들을 정성껏 올려놓았습니다. 기름이 타오르자 연기는 향기로운 냄새를 내며 하늘로 피어올랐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상징이자 오뎃의 헌신적인 마음을 받으셨다는 증거였습니다. 기름을 바치고 나면 이제 고기를 나누어 가질 차례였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제사장, 그리고 제물을 가져온 이가 함께 나누어 먹는 유일한 제사였습니다. 엘리암은 제사장에게 돌아갈 몫인 가슴 부위와 오른쪽 넓적 다리를 들었습니다. 엘리암은 오뎃에게 남은 고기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오뎃이여, 당신은 이제 이 고기를 가져가서 오늘과 내일 당신의 가족들과 이웃들과 함께 먹으며 화평을 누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과의 언약을 기뻐하셨습니다. 오뎃은 감사함으로 예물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녁이 되자 오뎃의 가족과 친구들이 모여 평안의 식탁을 차렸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복을 나누며 기쁨 속에 잔치를 벌였습니다. 화목제는 단순한 제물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기름하고 그분과 화해피하며 그분의 임재 안에서 기쁨과 평화 공유된 식사를 누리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화목제를 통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희생과 나눔을 통해서만 완성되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온전한 만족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